5살 멋지고 즐겁게 보낸 우리 봄 여름반의 친구들 형님반으로 가며 우리 친구들의 귀엽고 멋진 다짐 박수 함께 들어주세요.
나는 멋진 언니, 나는 멋진 형님이죠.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스스로 세수해요. Up, up. 스스로 옷 입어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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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스스로 청소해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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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음악에 맞춰서 짝, 짝.
나는 멋진 형, 나는 멋진 언니, 나는 멋진 형님이죠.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스스로 세수해요. Up, up. 스스로 옷 입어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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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스스로 청소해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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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박수! 자, 다음은 멋진 형님이 되고자 귀엽고 씩씩하게 다짐한 우리 5살 친구들의 이제는 부모님께 꼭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다고 합니다. 부모님께 보내는 노래의 선물에 귀 기울여 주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안아줘서 정말 기분 좋아요. 달콤한 꿈처럼 사랑해요. 하늘만큼 우주만큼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엄마 아빠 안아줘서 정말 기분 좋아요. 달콤한 꽃처럼 사랑해요. 하늘만큼 우주만큼 사랑해요.